우리나라 경제 현장 곳곳의 베이스캠프로 해답을 찾아 떠나는 대한민국 경제 베이스캠프. 오늘 유일호 부총리는 여성 일자리 정책 마련을 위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여성 고용 우수기업을 방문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따라가 보시죠. 그동안 정부는 고용률 70% 달성을 위한 핵심 전제를 여성 고용률로 삼고 육아휴직, 유연근무 등 여성의 경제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여성 고용률은 지속적으로 증가해 지난해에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우먼파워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아직도 여성들이 결혼, 출산, 육아를 거치며 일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경력 단절 현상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이에 유일호 부총리는 여성이 일하기 좋은 근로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는 한 기업을 찾아 나선 것인데요. 사무실 이곳저곳을 둘러본 유 부총리는 자유롭게 유연근무와 육아휴직을 활용하고 있는 이곳의 분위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출산을 해서 네, 저렇게 육아휴직.
아, 그 위에 있구나. 아.
또한 이곳은 여성들을 위한 다양한 인사제도 등 회사의 작은 배려로 행복한 일터를 만들어가고 있었는데요.
그렇겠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여성들에 대한 뭐 가족 친화 정책뿐만 아니라 가족 돌봄 휴직도 지금 도입을 사용하고 있고요.
현장을 둘러본 유 부총리는 여성 일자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앞으로의 일자리 대책에 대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간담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여성들이 경력 단절의 문제, 출산과 육아 때문에 경력 단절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결책을 좀 찾아야 된다 하는 것이 저희들의 아주 어찌 보면 아주 중요하고 절박한 정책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정부의 정책 효과를 실제로 체감하기 어렵다고 입을 모으며 여성들의 재취업을 위해 지원 프로그램의 부족함을 호소했습니다. 이에 유 부총리는 청년과 여성을 위한 일자리 대책을 준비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먼저 공공기업과 민간기업에서 시간 선택제 일자리를 늘릴 수 있도록 유도하고 기업의 일 가정 양립 제도를 쉽게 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여성들이 다니던 직장에서 계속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을 위해 찾아가는 새 일센터 운영 등 재취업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약속하며 간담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담회 자리가 우리가 대한민국의 그야말로 일가정 양립에 그냥 모든 것을 해결한 자리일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의견들을 주신 게 아주 소중한 의견을 저희가 잘 받아서 잘 반영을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행복한 일자리 찾기로 세상에 도전장을 내민 대한민국 여성들. 그 꿈을 향한 도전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정부의 여성들을 위한 일자리 정책이 그들의 꿈에 더 큰 날개를 달아줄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